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뭇별을 보여주며 자손이 있을 것이라 약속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육 장에서 아브라함은 여종 하갈과 동침하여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로부터 십삼 년이 흘러 창세기 십칠 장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명령하며 아들이 있을 것이라 약속해 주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한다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되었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을 보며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의 장막을 찾아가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있을 것이라 약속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자신은 늙어 자식이 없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약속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소돔에 대한 심판을 알렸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이러한 하나님의 모습은 바벨탑의 하나님과 같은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홍수 이후 사람들이 시날 땅에 성과 탑을 쌓자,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소돔을 심판할 때도 내려오셨고 바벨탑을 심판할 때도 내려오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모습은 예수님으로 흘러갑니다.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 내려와 말씀받은 자의 죄를 폭로하였습니다. 이들은 영생을 얻기 위해 성경을 연구했지만 성경이 예수님을 증거함에도 이것을 깨닫지 못해 예수님께 오지 않았고, 모세를 믿었더라면 모세가 증거한 예수님도 믿어야 했으나 그의 글을 믿지 않으므로 예수님도 믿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소돔에 대한 심판을 들은 아브라함은 롯을 위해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아브라함은 소돔에 의인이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소돔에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그 오십 인을 위하여 소돔을 용서하지 않겠습니까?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겠다 말씀하였습니다. 이후로 아브라함은 의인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으로 줄여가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요구를 받아들여 의인 열 명만 있어도 그 지역을 멸하지 않겠다 말씀하였습니다.
따라서 소돔을 찾은 두 천사는 두 가지를 살펴야 합니다. 첫째는 소돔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운지 살피는 것이고, 둘째는 아브라함의 요구대로 소돔에 의인이 있는지 살피는 것입니다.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소돔에 도착한 두 천사는 소돔 성문에 앉아있는 롯을 만났습니다. 당시에 성문에 앉는다는 것은 큰 권력을 가진 자만 할 수 있는 행동으로 롯은 소돔에서 큰 권력을 가진 자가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전쟁에서 포로된 자들이 롯의 삼촌인 아브라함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졌기에 그에 대한 보상으로 롯에게 큰 권력을 내려준 것 같습니다. 두 천사를 만난 롯은 아브라함처럼 천사들을 맞이했고 두 천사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런데 아브라함의 초대에 흔쾌히 응하던 천사들은 롯의 초대를 거절했습니다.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두 천사는 목표한 바를 이루기 위해 소돔을 살펴야 했습니다. 해가 없는 밤에도 거리를 가득 채운 사람들 사이에서 소돔의 죄악과 의인을 찾으려 한 것입니다. 하지만 롯의 요구는 계속되었습니다. 결국 롯의 간청으로 두 천사는 롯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롯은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었고 무교병을 구웠습니다. 롯의 집에서 식사를 마친 두 천사는 잠을 자기 위해 누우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그 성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쌌습니다. 그리고 롯을 불러 두 천사를 내놓으라 말했습니다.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노소를 막론했다는 표현처럼 소돔의 모든 사람이 두 천사를 내놓으라 소리쳤습니다. 두 천사를 보호하기 위해 문을 닫은 롯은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악은 두 천사가 확인하고 싶었던 소돔의 악으로 계속해서 이런 악을 행하면 소돔은 심판에 이를 것이 분명합니다. 때문에 롯은 소돔 사람들에게 새로운 제안을 하였습니다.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롯은 귀를 의심하게 만드는 말을 했습니다. 두 천사를 지키기 위해 두 딸을 내어주겠다 말했습니다. 그의 두 딸은 이미 결혼할 사람이 정해진 자들입니다. 얼마 후면 소돔에서 만난 자와 결혼하여 새로운 가정을 이룰 것입니다. 그런데 롯은 그의 두 딸보다 두 천사를 더 귀히 여겼습니다. 두 딸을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고 두 천사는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말했습니다.
하지만 소돔의 사람들은 롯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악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소돔 사람들은 이제 천사들보다 롯을 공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천사들을 구하려다 롯이 큰 위험에 빠졌습니다. 천사들은 자신을 구하려 한 롯을 모른 척하지 않았습니다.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여 문을 찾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롯을 집안으로 이끈 두 천사는 집안에 있는 자들 외에 너에게 속한 다른 자가 있는지 물었습니다. 만약 그러한 자가 있다면 그들을 이끌어 성 밖으로 이끌라 말했습니다. 소돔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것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할 것이라 알려주었습니다. 거리에서 소돔을 살피려던 두 천사는 롯의 집에서 소돔의 죄악을 파악했습니다. 두 천사를 내어놓으라는 그들의 요구와 롯을 공격하려는 모습에서 그들의 죄악이 드러났습니다. 그곳에서 의인을 찾았다면 심판을 멈출 수 있었으나 그곳에는 의인이 없었습니다. 노소를 막론하고 대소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롯은 그에게 속하게 될 두 사위를 찾아가 심판에 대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롯은 두 천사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사위들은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으나 소돔을 떠나지 않은 것입니다. 소돔을 떠나지 않은 자는 롯의 사위만이 아닙니다. 롯 역시 소돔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롯은 소돔에서 성문에 앉는 자가 되어 큰 권력을 누렸고 그의 모든 재산이 소돔에 있었으며 그의 두 딸은 소돔 사람과 결혼할 예정이었기 때문입니다. 롯의 모든 것이 소돔에 있었기에 롯은 쉽사리 소돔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동이 트도록 롯의 고민은 계속되었습니다. 천사는 재촉했습니다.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천사는 다시 한번 심판을 알리며 그의 가족을 이끌고 소돔을 나가라 말했습니다. 하지만 롯은 지체했습니다. 가족을 이끌고 소돔을 나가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천사들은 이번에도 롯을 구하기 위해 직접 움직여야 했습니다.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성 밖으로 인도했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육 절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하심을 더하심이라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없다면 롯은 소돔성에서 계속해서 고민하다 소돔과 함께 심판을 받았을 텐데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롯을 심판 가운데서 구원하였습니다.
롯을 성 밖으로 인도한 천사들은 롯에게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말하였습니다. 소돔은 지구에서 해수면이 가장 낮은 사해 주변에 위치한 도시로 매우 낮은 위치의 땅입니다. 따라서 산으로 도망하라는 천사들의 명령은 소돔과 정반대되는 곳으로 도망치라는 명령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소돔 같은 곳에 머물지 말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멀지 않은 산 같은 곳에 머물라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롯은 의외의 답을 내놓았습니다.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롯은 자신이 소돔을 나온 것은 주의 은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인자를 베풀어 그의 생명을 구원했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산까지 도망할 수 없다 말했습니다. 도망치다 재앙을 만나 죽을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롯은 천사에게 새로운 장소를 제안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소알입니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롯은 작다라는 뜻의 소알로 자신을 보내달라 말했습니다. 소돔과 인접한 소알은 소돔에 비하면 작은 도시로 롯은 그곳에 가면 자신의 생명이 보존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롯의 요구는 그의 한계를 잘 보여줍니다. 롯은 소알의 규모를 강조하며 그곳으로 자신을 보내달라 말했지만 소알은 소돔만큼이나 낮은 곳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의 전투를 살펴보면 소알은 소돔과 동맹국으로 소돔과 뜻을 같이 하는 나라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을 보면 롯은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동이 트도록 소돔에서 지체한 롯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소돔을 나왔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소돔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소돔 같은 소알로 자신을 보내달라 말한 것입니다. 천사는 이번에도 롯의 소원을 들어 소알을 멸하지 않겠다 말했습니다. 그리고 소알로 속히 도망하라 명령하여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다 말하였습니다. 롯은 도망하는 길에서 재앙을 만날까 두렵다 말했지만 천사는 롯이 들어갈 때까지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 말한 것입니다. 드디어 롯이 소돔을 나와 소알에 들어갔습니다. 어둠은 물러가고 해가 돋았습니다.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날 때 하늘에서 유황과 불이 소돔과 고모라의 비처럼 내렸습니다. 무지개를 보여주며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번에는 물이 아닌 불로 세상을 심판했습니다. 불심판은 물심판과 다릅니다. 물심판은 물이 감하여 묻이 드러나면 기회가 주어지지만 불심판은 모든 것을 태워 다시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롯의 아내는 불심판을 보고 뒤를 돌아봤습니다. 그 결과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롯의 아내는 소돔에 보물을 두고 그녀의 마음은 소돔에 있었습니다. 육체는 소돔 밖에 머물렀지만 모든 것을 태워 없애는 불심판 앞에 그녀의 마음은 소돔과 함께 있습니다. 때문에 롯의 아내는 소돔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몸은 소돔에서 멀어졌으나 소돔 주변에 가득한 소금 기둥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소돔을 바라봤습니다. 전날 출발한 두 천사가 소돔의 죄악을 확인했는지 아니면 의인 열 명을 찾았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궁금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멀리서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았기 때문입니다. 비로소 아브라함은 소돔에 많은 사람이 모여 살아도 의인 열 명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아브라함이 걱정했던 롯이 심판에 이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습니다. 천사를 대접한 롯의 행동과 천사를 보호하기 위해 두 딸을 내어놓은 롯의 결단 때문에 롯을 건진 것이 아니라 롯을 위해 간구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심판 가운데서 건져낸 것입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을 생각했다는 표현은 창세기 팔 장 일 절에 기억하다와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심판했을 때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홍수의 심판을 멈췄습니다. 생각하다, 기억하다라는 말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을 거둔 것입니다. 롯이 아닌 아브라함을 생각하여 롯을 구원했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부르심에 나타난 아브라함의 역할과 관계가 깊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약속의 땅으로 부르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말씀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은 구원입니다. 가깝게는 롯이 아브라함 때문에 복을 받아 생명을 얻었고 멀게는 땅의 모든 족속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아 생명을 얻었습니다. 아내를 잃은 롯은 두 눈으로 똑똑히 불심판을 보았습니다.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살게 된 소알은 불심판이 임한 소돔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롯은 소알에 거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언젠가는 소돔처럼 불심판이 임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롯은 두 딸을 데리고 산에 올라갔습니다. 이제는 들판의 성읍이 아닌 산속 굴이 그의 집이 되었습니다. 산속 굴에 살게 된 롯의 두 딸은 불심판으로 그녀들의 남편 될 사람이 죽었고 산속에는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그들의 남편 될 사람이 없다 생각했습니다. 때문에 두 딸은 아버지 롯에게 술을 먹이고 아버지와 동침하여 자녀를 낳았습니다. 큰딸이 낳은 아들은 모압으로 그는 모압 족속의 조상이 되었고 작은 딸이 낳은 아들은 벤암미로 그는 암몬 자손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소돔을 선택한 롯의 선택은 그의 삶을 작은 성 소알로 인도했고 결국에는 산속굴에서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소돔에서 소알 그리고 산속굴로 이어지며 롯의 거처는 작아졌습니다. 당시의 산속굴은 무덤으로 사용되었기에 롯은 죽음을 향해 스스로 걸어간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소돔의 이야기는 홍수 심판의 이야기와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두 이야기 모두 심판의 이유가 소개되고 모든 사람이 범죄했으며 그 가운데 노아와 롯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누렸습니다. 또한 하늘에서 물과 비가 내렸고 하나님은 노아를 기억하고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심판을 멈췄으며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가족이 구원을 얻었고 방주도 산에 머물었고 롯도 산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노아가 술을 마셨고 롯도 술을 마셨으며 노아가 하체를 드러냈고 롯도 하체를 드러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이야기는 노아와 롯의 자손으로 흘러가며 마무리됩니다. 소돔의 이야기는 출애굽의 이야기와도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두 이야기 모두 밤에 일어난 일이고 소돔의 이야기는 열 명의 의인, 출애굽 이야기는 열 가지 재앙으로 시작하며 소돔은 두 천사가 이야기의 중심에 있고 출애굽은 모세와 아론이 이야기의 중심에 있습니다. 두 이야기 모두 무교병을 먹었으며 소돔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롯과 모세를 모두 법관이 되려 한다 비난했고 소돔 사람과 애굽 사람들의 눈이 어두워졌으며 역시 두 이야기 모두 한 사람을 들어 가족 혹은 같은 민족을 구원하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두 이야기는 지체하는 자를 재촉하는 모습이 등장하고 지체하는 자들을 소돔은 두 천사가, 출애굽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인도합니다. 천사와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는 산으로 이어졌고 살던 곳을 뒤돌아보거나 그리워할 때는 심판을 받았으며 역시 두 이야기 모두 하나님의 생각하심과 기억하심으로 구원에 이릅니다. 이처럼 소돔의 이야기는 심판과 구원의 전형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사람이란 존재는 스스로 구원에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롯을 방문한 두 천사는 놀라운 능력으로 소돔 사람들로부터 롯을 건져낸 후 소돔에 대한 심판을 알렸습니다. 롯은 이 소식을 듣고 그의 사위들에게 이 사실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롯은 소돔에서 나가는 것을 주저했습니다. 소돔이 심판에 이를 것을 알았고 그 사실을 자신이 전했지만 롯은 소돔 나오기를 지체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지금도 여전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그 사실을 다른 이에게 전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땅에서 나가기를 주저합니다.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오지만 주님과의 만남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보물과 함께하는 우리의 마음은 하늘에 있지 않고 땅에만 존재합니다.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고 성경을 깨달으며 예수님의 십자가를 목격해도 이러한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나가야 할 곳에 머물며 재촉하는 음성 앞에 지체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두 번째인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의 구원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롯의 삶을 돌이켜보면 롯은 언제나 위험한 곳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하지만 이때마다 롯을 건져준 것은 롯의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시딤 전투에서 아브라함이 롯을 구해줬고 집 앞에서는 두 천사가 롯을 구해줬으며 불심판 앞에서는 하나님의 자비가 롯을 구했습니다. 언제나 롯이 아닌 다른 존재가 롯을 죽음에서 건져냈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은 그 이유가 아브라함 때문이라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해 롯을 사망에서 건져낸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을 복으로 부르신 하나님은 복의 근원인 예수님을 생각하사 우리를 심판 가운데서 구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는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의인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지 않는 하나님 앞에 십자가로 자신의 의를 드러내 우리를 구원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소돔 같은 이 땅이 아니라 예수님이 계신 하나님 나라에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소돔처럼 심판받을 것이 분명하지만 예수님이 계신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으로 인해 심판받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언제나 생명을 건진 롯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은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생명을 얻습니다. 이 땅에서 나가기를 지체하더라도 이 땅의 보물을 돌아보더라도 롯의 걸음을 산으로 인도한 하나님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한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해 롯을 구원하였습니다. 우리 역시 의로우신 예수님으로 생명을 얻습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소돔 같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생명을 얻는 교회로 부름받은 성도의 삶이 되기 바라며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시는 하나님, 긴 시간 하나님을 믿는다 말했고 매주 거르지 않고 예배를 드렸으며 기도와 찬양을 쉬지 않았지만 여전히 이 땅에 미련을 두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나가야 함을 알고 있지만 미련 때문에 쉬 마음을 옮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잡은 두 손을 뿌리치고 세상을 향해 뛰어갑니다. 이러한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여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보다 우리를 잘 알고 계시기에 반드시 구원하실 것을 믿사오니 한량없는 은혜로 반드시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